자, 마인즈랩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.
저희 마인즈랩은 기업용 인공지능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 회사고요. 기업분들이 각각 비즈니스에 맞춤형으로 쉽게 쓰실 수 있도록 저희가 솔루션으로 서비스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. 저희가 종합 인공지능 회사여서 음성, 언어, 시각, 사고지능들을 저희가 다 종합적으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데요. 이 각각의 개별 인공지능 기술들을 월 구만 구천 원의 구독 형태로 에이피아이 형태로 저희가 제공을 해드리는 서비스를 이번 주에 시작을 했습니다. 저희 에이아이 서비스 플랫폼 이름이 마음 에이아이인데 이 마음 에이아이 구독 서비스를 저희가 좀 집중적으로 알리기 위해서 이번 전시회에 나왔습니다. 대표적으로 저희가 최근에 좀 활발하게 저희 서비스 많이 이용하고 계시는 분들이 티티에스라고 해서 인공지능이 실제 사람과 거의 유사한 목소리를 내게 하는 서비스인데요. 유튜브 하시는 분들이 하나하나 일일이 녹음하시기 좀 어렵거나 특수효과로 좀 새로운 목소리를 좀 사용하고 싶으실 때 저희 티티에스 이용하시면 굉장히 쉽고 간편하게 좀 활용하실 수도 있고요. 기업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미지 분석이나 추출 같은 것들 굉장히 필요하신 부분이 있는데 기술적으로 접근이 좀 어렵다 보니까 저희가 이런 부분도 에이피아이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. 저희 인공지능 엑스포는 작년에도 나왔었고 그 이외에 국내외 다양한 아이티 전시회 꾸준히 나가고 있습니다. 인공지능에 대해서 관심은 물론이거니와 한 해 한 해 지날수록 이해도 그리고 또 직접적으로 구체적으로 어떻게 적용해야 되겠다는 아이디어들이 점점 더 구체화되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저희들도 저희가 가지고 있는 다양한 서비스들을 소개해드리기가 굉장히 분야가 다양해졌다는 부분에서 굉장히 즐겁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인공지능은 굉장히 발전이나 적용 분야가 무궁무진하기 때문에 저희가 할 수 있는 일들도 그만큼 많아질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. 확장을 해서 작은 소규모의 기업들이나 소상공인들 혹은 개인들이라도 필요한 부분에 이제 기술적인 장벽을 크게 느끼지 않고 인공지능 서비스 이용하시기를 바라고 또 저희가 그런 역할을 하고 싶습니다. 인공지능 진짜 필요한데 좋다는데 어떻게 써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오시면 됩니다.
마인즈랩 응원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고맙습니다.